안녕하세요. 오늘은 항상 선한 영향력을 행사해 주시는 재파님의 두 번째 책, 주식 비법서를 간략하게 오 분으로 요약해 보았습니다. 사 장, 오 분 만에 하는 기업 분석. 다음은 기업을 매수하기 전에 체크해야 될 항목 다섯 가지입니다. 최소 삼 년간의 매출액 증가 추이, 영업이익 증가 추이, 삼 년간의 피이알, 부채 비율, 회사 설립 후 지금까지 자본총계 증가 추이. 위에 다섯 가지 항목은 회사가 지금 돈을 잘 벌고 있는 회사이냐, 그리고 빚이 많이 없는 회사냐, 그동안 벌어둔 돈이 많은 회사냐를 체크하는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저기에 배당금까지 본다면 금상첨화가 될 것입니다. 팔 장, 주가 그래프에 속지 마라. 주식 투자를 할 때 가장 먼저 사람들이 들여다보는 것이 바로 주가 그래프입니다. 이것은 공부하려고 책을 샀는데 안에 내용은 보지 않고 책 표지를 들여다보는 것과 비슷한 상황입니다. 그래프의 모양은 항상 변합니다. 무엇에 따라 변하냐면 바로 회사의 미래에 따라 변합니다. 단지 그래프가 이런 모양이니까 다음에는 상승이다 하락이다 이렇게 논하는 것은 전혀 논리에 맞지 않으니 그런 것에 현혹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구 장, 주식은 신도 모르는 영역이다. 주식을 살 타이밍을 어떻게 잡을 수 있을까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대세의 큰 흐름을 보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지금 같은 시기 전 세계의 자산 가격이 떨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을 때입니다. 특정 회사의 주식이 그 회사가 돈을 못 벌어서 가격이 떨어지는 것은 매우 정상적인 현상이나 지금은 돈을 잘 벌든 못 벌든 가격이 떨어지는데 이것은 비정상적인 현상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비정상적인 가격은 언젠가는 정상 가격으로 돌아가겠구나라는 점을 인지하면 됩니다. 두 번째는 타이밍은 신도 모르기 때문에 적립식으로 모아가면 됩니다. 매달 돈이 생기면 조금씩 조금씩 사서 모아가는 것이 적립식입니다. 투자를 해나가는 기간 동안에 주가가 오르기도 내리기도 하지만 그럴 때마다 일희일비를 하면서 팔고 사고 하는 것이 아니라 최종 목적지인 모으고자 하는 기간의 종료 시점까지 꾸준히 흔들리지 않고 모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십사 장 주식 종목 선정 방법. 첫 번째 방법, 우리 주변에서 잘 소비되는 기업. 우리가 쓰는 핸드폰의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애플의 아이폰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용자가 많고 이에 판매량이 늘다 보니 당연히 회사의 주가는 상장한 이래로 십일만 구천 퍼센트 상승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에서 가장 시총이 높은 기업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 방법, 주주를 생각하는 기업. 주주를 위한 것이 바로 주식회사입니다. 경영자가 회사를 경영하면서 본인이 마치 회사의 주인이고 왕인 것처럼 행동을 하는 기업에게서 우리는 무엇을 기대할 수 있을까요? 주주들에게 회사의 수익을 분배해주는 것이 바로 배당입니다. 배당을 주기적으로 잘 주고 배당률이 높은 회사 위주로 많이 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방법, 미래지향적인 기업. 기업은 보통 두 가지로 나뉩니다. 지금 돈을 잘 버는 기업과 미래의 돈을 잘 벌 기업입니다. 미국 주식으로 비유하면 코카콜라 같은 기업이 지금 돈을 잘 버는 기업이고 테슬라 같은 기업이 미래의 돈을 잘 벌 기업입니다. 네 번째 방법, 필수 소비재 기업. 어떤 기업이 우리의 삶에 밀접한 관련이 있는지를 먼저 체크해보면 좋습니다. 엘지생활건강은 우리가 사용하는 샴푸, 비누, 물티슈, 화장품 등 생활에서 소비하는 물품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이러한 소비재는 늘 사용을 할 수밖에 없는 제품을 가지고 있죠. 다섯 번째 방법, 투자를 계속하는 기업. 빠르게 변화하는 현대사회에서 기업이 당장의 이익에 취해 미래를 그리지 않으면 앞으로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새로운 신기술에 투자하는 회사, 공장의 증설, 뛰어난 인력에 투자하는 것도 앞으로의 미래에 투자를 하는 것입니다. 이십오 장 주식에 시간을 더해라. 피터 린치가 한 말입니다. 좋은 주식을 찾았다면 시간은 당신 편이다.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결국에는 어느 정도 시간이 주어야 가격이 올라가기 마련입니다. 십 년 전에 애플과 테슬라에 투자를 했다면 이런 후회를 하고 있진 않나요? 여러분이 성장하는 회사를 골랐다면 그 회사에게 십 년의 시간을 주고 십 년 후에 다시 볼 수 있을 정도로 믿고 기다려줄 수 있어야 합니다. 삼십 장 일 등 기업에 투자해야 하는 이유. 휴대폰은 전 국민이 사용을 하는데 그중 일 등 기업이 바로 애플입니다. 이러한 일 등 기업의 장점은 그동안 돈을 많이 벌었기 때문에 쌓아둔 현금이 많다는 의미이고 어떤 시련이 와도 버텨낼 돈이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막대한 현금을 바탕으로 방해가 되는 기업들을 오히려 공격적으로 인수합병할 수 있으며 새로운 기술에 막대한 투자를 가능하게 합니다. 일 등 기업은 우리 안에 정말 무수히 많습니다. 음료 일 등은 코카콜라, 스마트폰은 애플, 인공지능은 구글, 소프트웨어는 마이크로소프트, 에스엔에스 일 등은 메타, 햄버거는 맥도날드, 물류는 아마존, 우주로켓은 스페이스엑스, 전기차는 테슬라입니다. 사십 장 주식에서 돈을 버는 사람들의 특징. 주식을 하다 보면 돈을 잃는 사람도 있고 돈을 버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 두 부류의 사람들에게는 명확한 특징이 있는데 바로 인내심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입니다. 아주 유명한 명언이 있습니다. 주식은 돈을 인내심이 없는 사람의 주머니에서 인내심이 있는 사람의 주머니로 옮기는 작업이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